오늘은 시월부터 새로 시행되는 백이십오 개의 법령 중 꼭 필요한 정보 다섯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시죠. 첫 번째, 올해 시월 일일부터 수입 배추김치의 경우 해썹 인증을 받은 해외 제조업소에서만 수입이 가능해집니다. 국내에서 생산 제조되는 김치는 해썹이 의무인 반면 수입김치에 대해서는 해썹이 의무화되지 않아 국내 김치와 동등한 안전관리의 필요성이 제기되어 왔는데요. 작년 많은 분들에게 충격을 주었던 알몬 배추 영상이 있었죠. 다행히 국내 수입하는 김치와 관련이 없다고 밝혀졌지만 이에 식약처는 모든 해외 제조업소에 대한 현지 실사를 실시하고 해썹 적용을 적극 추진해 왔습니다. 조금 아쉬운 건 올해부터 김치를 생산하는 모든 해외 제조업소에 적용되는 건 아니라 올해는 수입량이 만 톤 이상인 경우에만 해썹 제도가 의무 적용되고 단계적으로 제도를 강화해 이천이십사 년에 이르러 모든 김치 해외 제조업소가 해썹 인증을 받도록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최근 민식이법을 비롯해 어린이 보호구역에 관한 법이 개정되며 헷갈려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교통법규를 어기게 된다면 보험료가 할증되고 심지어 사고 발생 시 무기징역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하면 이렇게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하만 기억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올해 시월부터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사고가 발생해 벌점을 받은 경우 특별 교통안전 교육을 의무적으로 이수해야 합니다. 이게 그동안 운전면허 정지 처분 정도 되었을 때 받는 교육이었는데 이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사고가 나면 운전면허 정지와 같은 급으로 보겠다는 것이죠. 많은 운전자들이 부담을 갖는 게 사실인데요. 초행길이나 지리가 익숙하지 않은 지역을 갈 땐 어린이 보호구역을 우회하는 내비 기능을 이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목적지 중간에 어린이 보호구역이 있으면 우회하는 길을 우선 알려주는 기능인데요. 운전자도 어린이 보호구역에 대한 부담을 덜고 어린이 보호구역에 지나는 차량이 줄면 그만큼 사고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이제부턴 경비원분들에게 도움을 청하기 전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국토부에서 입주민과 경비원 사이의 갈등을 최소화하기 위해 업무 범위를 정했기 때문인데요. 경비원이 경비 업무 외에 수행할 수 있는 업무는 청소 등 환경관리, 재활용품 분리배출 정리 단속, 위험 도난 발생 방지 목적을 전제로 한 주차관리, 택배 물품 보관 등의 업무로 한정됩니다. 이 업무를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 근로계약서에서 정한 업무만 수행하면 됩니다. 또한 택배 전달, 개인 차량 이동 주차 등 개별 세대 및 개인 소유물 관련 업무를 수행하는 것은 제외되고 가족 동의서 징구, 공용부분 수리보조, 검침 지원 등 관리사무소를 대신하거나 보조하여 수행하는 것 또한 요구하면 안 됩니다. 만약 위반된 사실이 밝혀져 시정명령을 이행하지 않을 경우 입주민 또는 관련 업체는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담할 수 있으니 신경 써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구월 삼십일부로 반려견 등록 자진신고 기간이 종료되고 시월 일일부터는 미등록 반려견 집중 단속을 시작했는데요. 위반 시 과태료는 횟수에 따라 달라지는데 일 회 위반 시 이십만 원, 이 회 위반 시 사십만 원, 삼 회 위반 시 육십만 원을 물게 됩니다. 지금 집중 단속 기간에는 목줄 착용, 배설물 수거 등 반려견 소유자의 준수사항도 포함되고 이 또한 위반 시 과태료 처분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미 많은 반려인들은 등록을 해놓았지만 어르신들이나 시골에 계신 분들은 아직까지도 전달되지 않아 등록 현황이 미흡하다고 하는데요. 혹시 시골에 계신 부모님이 반려견을 키우고 있다면 한 번쯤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시월부터 부동산 중개 수수료가 인하됩니다. 그동안 상승한 집값과 함께 중개 수수료 또한 많이 오를 수밖에 없었는데요. 중개보수가 과하다는 여론을 바탕으로 중개보수가 개편되었습니다. 매매 수수료는 육억 이상부터, 임대차 수수료는 삼억 이상부터 기존에 비해 낮아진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십억 아파트 매매 수수료의 경우 기존 구백만 원에서 바뀌는 요율을 적용하면 오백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특히 육억에서 구억 사이의 임대차 거래의 경우 상한 요율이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영 점 사 퍼센트로 낮아지기 때문에 과거에 매매 거래세보다 임대차 거래세가 높아지는 역전 현상이 이제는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육억 원 아파트 전세를 거래할 경우 수수료는 현재 최고 사백팔십만 원에서 이백사십만 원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시행일은 시월 잔금일이 아닌 계약일부터 해당된다고 하니 꼭 참고해주세요. 이상 시월부터 새로 시행되는 정책 다섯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영상도 꼭 필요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